많은 분들께서 이 아래 꼬리가 길거나 이 윗꼬리가 긴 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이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이런 꼬리를 일단 얘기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꼬리가 왜 생기는지를 알아야 돼요. 꼬리가 왜 생길까요? 이 꼬리는 어떻게 생겼는지 구조를 알면은 사실 알기 쉽지만 그냥 이 모양만 단순히 비교를 하면 꼬리가 뭔지 이게 왜 있는지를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죠. 이 추세선을 그을 때 꼬리를 포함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꼬리를 보는 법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보이는 이 꼬리부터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이 꼬리를 보시면 꼬리를 지금 기준으로 좀 가격이 내려오지 않고 머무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결국 시간이 더 많이 지나니까 이제 꼬리가 있는 부분까지도 하락을 하면서 다음 하락 추세를 이어갔어요. 그럼 이 꼬리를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단 이 꼬리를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다음에 1시간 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1시간 봉으로 보니까 4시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1시간 봉이 하나, 둘, 셋, 4개가 지나면서 우리가 아까 그 긴 꼬리로 봤던 캔들이 마감이 돼요. 그래서 4시간 봉은 이 13시부터 16시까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13, 14, 15, 16 이 4개를 통해서 4시간 봉 1개가 만들어지는데, 지금 보시면 움직임이 일단 여기 1시에 시작할 때 시가가 여기 있죠. 그래서 시가 여기부터 1시, 2시, 3시 동안 내리고, 그리고 4시에 큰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반등을 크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마감을 하면서 시가가 여기고, 그리고 이 1시간 봉 마지막 종가가 여기이기 때문에 이런 캔들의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몸통이 짧고 아랫꼬리가 긴 캔들이 만들어지는데, 정말 그렇게 만들어졌는지 다시 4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4시간 봉으로 보면 지금 여기 부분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몸통이 짧은 캔들과 아랫꼬리가 긴 캔들이 완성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거죠. 이 캔들은 1시부터 4시까지 내리다가 4시에 큰 반등이 나오면서 마감을 한 캔들이구나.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보면은 이거는 내리다가 어느 지점에 가니까 매수힘이 매우 강해지면서 큰 반등을 보여줬던 캔들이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어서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가격에 도달하니까 매수힘이 크게 나왔다. 일시적이라도 반등이 크게 나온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에 따라서 그 다음 좀 반등을 이어갔죠. 그래서 이런 하락세에 대해서 한 번에 큰 반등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러면 이 자리에서 매수세가 나온 걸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바닥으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시장이 이 캔들에 대해 매우 강하게 작용했던 탓인지 이 몸통 수준을 깨지 않고 장시간 이렇게 머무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캔들은 결국 강한 매수 힘을 보여주는 캔들이다. 그런 망치형 캔들을 보여줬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윗꼬리를 만든 캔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캔들의 경우는 큰 반등을 보여준 후에 이렇게 강한 위에 꼬리를 만들고 그 다음 하락을 하는 모습 보여줬는데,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한번 살펴보면 다시 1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1시간 봉으로 보니까 여기는 이제 9시가 시작으로 되어 있죠. 그럼 9시부터 9시, 10시, 11시, 12시까지 4시간 봉 캔들을 만들고 13시에 다시 새로운 4시간 봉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럼 여기서 12시까지 이만큼의 이제 캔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시가로 시작을 한 다음에 올랐지만 그 다음 다시 하락을 하고 마감을 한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몸통이 이렇게 만들어질 테고 나머지 윗부분을 꼬리로 채우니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4시간 봉으로 확인을 해보니까 아래 몸통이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위로 꼬리가 긴 캔들이 되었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전에 봤던 움직임과 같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상승을 강하게 만들어줬지만 그 4시간 봉 안에서 1시간 봉 사이에 상승을 했다가 크게 하락을 한 모습이 그대로 담아져 있고, 그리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매도를 강하게 받은 것처럼 보이는 캔들을 형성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하락을 하는데 그 하락이 이 직전 저점은 깨지 않고 또 이제 바닥을 만드는 모양을 보여줬죠. 그리고 다시 바닥을 만든 후에 상승이 시작되니까 이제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이런 좀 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고점을 높이게 되는 움직임까지 이어졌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이 긴 꼬리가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좀 이해가 되시나요? 이 긴 꼬리라는 것 자체는 꼬리 자체도 분명히 가격이 왔다 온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있고 그 의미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갔다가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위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면 강한 매수 힘이 있었으나 어떤 매도 힘에 의해서 다시 먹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강한 하락이 있다가 강한 상승이 온 거는 어떤 매도 힘으로 인해서 강하게 하락을 했지만 누군가가 이 자리에서 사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강하게 샀기 때문에 다시 그만큼 제자리로 돌아왔다. 그래서 강한 매수 힘이 있었다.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긴 꼬리를 보시면 기본적으로는 매수 힘이 강했고 매도 힘이 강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움직임들을 보니까 매수 힘이 강했지만 결국엔 하락 돌파를 했고, 매도 힘이 강했지만 결국엔 상승 돌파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이거는 매집의 신호다. 지금 누군가가 매집을 한번 했기 때문에 드디어 상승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는 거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그런 해석보다는 일단 어떤 신호로 인해서 매수 힘이 들어왔고, 하지만 여기 강한 매물대가 있잖아요. 여기서 오랫동안 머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한번 매도를 함으로 인해서 한번 밀린 거죠. 하지만 그 밀렸을 때 계속 밀렸다면 이제 하락이 또 이어졌겠지만, 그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매수의 기회로 보고 사람들이 매수를 함으로써 가격을 지켜줬죠. 그래서 이 가격을 지켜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람들이 매수를 하기 시작하고, 그 힘에서는 이제 여기 매물대를 이겨내면서 큰 상승을 보여줬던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긴 꼬리는 어떤 긴 꼬리든 간에 매수 힘이 강했고 매도 힘이 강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매수 힘을 강했다고 해서 무조건 계속 상승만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매도 힘이 강했기 때문에 무조건 하락만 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 매수 힘이 강했으니까 여기서 잘못 매도 전략을 들어갔다면 이런 꼬리를 봤을 때 당장 끊어야겠죠. 아니면 여기 위에서 내가 만약에 매도를 잡고 있다. 근데 이런 긴 꼬리를 본다면 이쯤 반등 나왔을 때는 여기서라도 팔 수 있는 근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긴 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지금은 4시간 봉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캔들이든 다 적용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는 기간에 맞게 캔들을 보시면서 또 4시간 봉으로 봤다면 1시간 봉으로도 좀 보고, 1시간 봉으로 봤다면 15분 봉으로도 좀 보고 해서 캔들의 그 의미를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 캔들을 해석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I don't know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